김영준 씨 혐의 인정하십니까?
네, 영상 녹화 왜 하셨습니까?
피해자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냥 앞으로 반성하면서 살겠습니다.
마스크 좀 잠깐 내려주실 수 없으세요?
죄송합니다.
공범 있습니까?
저 혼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 일 경찰에 엄청난 놈이 붙잡혔습니다. 바로 남성을 대상으로 몸캠을 촬영하고 유포한 천구백구십이 년생 김영준입니다. 여러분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성범죄 대상이 대부분 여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금의 대한민국에서 성범죄의 대상은 비단 여성뿐만 아니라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남자에게 성적 매력을 느꼈던 김영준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팔 년 동안 여성인 척 남성을 속여 몸캠을 촬영하고 판매하였습니다. 정확히는 여성인 척 목소리를 변조하고 다른 여성의 영상을 도용하여 남자들이 스스로 옷을 벗게 만들었죠. 여기서 여러분은 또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바보가 이런 짓을 당하냐 라고 말이죠. 그러나 그 피해자는 천삼백 명이 넘습니다. 그 중에는 미성년자도 있죠. 지금부터는 김영준이 음성변조 프로그램을 통해 직접 변조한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래?
응.
같이 막 카페 같은 데도 가고 맛집도 가고 그러자.
이게 실제 음성인데요?
나 그 쇼핑하는 것도 좋아하거든. 그래, 너 일단 누나 이제 한 시부터 밥 먹으러 나가야 되니까 너도 밥 먹고 정리하고 그래. 공부 열심히 하고.
누가 들어도 그냥 여성의 목소리입니다. 전문가조차 김영준의 변조된 목소리를 판별하기 어렵다고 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김영준은 다른 여성들의 사진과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여 영상에서 나오는 행동과 입모양을 예측하며 타이밍에 맞게 변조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굉장히 치밀하게 연습하고 준비했음을 알 수 있죠. 김영준의 범행 패턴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주로 랜덤 소개팅 어플 틴더를 이용했는데 눈길을 끌 수 있는 사진들을 프로필에 등록한 뒤 남성에게 채팅이 오면 다른 여성들의 사진과 영상을 이용해 성적 농담을 하며 옷을 벗도록 유도합니다. 물론 미리 가지고 있던 여성 음란물을 활용하여 마치 본인인 것처럼 연기하며 상대방 남성을 유혹하는 것이죠. 이렇게 상대방 남성의 얼굴과 몸을 촬영한 후 상대방의 지인 또는 인터넷에 유포하겠다는 협박과 함께 더 수위가 높고 수치심이 느껴지는 행동들을 하게끔 만듭니다. 피해자들이 뭔가 잘못됐음을 인지했을 때는 이미 늦어버렸죠. 그들은 벌써 늪에 잠겨버렸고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가라앉을 뿐이었습니다.
남자에게 성적 욕구를 느끼던 김영준은 본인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영상 유포를 빌미로 피해자들에게 점점 더 자극적이고 수위 높은 음란 행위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들을 텔레그램을 통해 본인과 비슷한 취향의 사람들에게 팔아넘겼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에게 판매를 하거나 음란물 사이트에 업로드를 합니다. 실제로 피해자 지인들이 음란물 사이트에 피해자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피해자에게 이 사실을 알려 유포된 것을 알게 된 피해자도 있다고 하죠. 이렇게 피해자들의 영상은 지금도 유포되고 있습니다. 김영준은 피해자들에게 특정 부위를 보여달라, 어떤 자세를 취해라 등 굉장히 수치스러운 행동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죠. 본인을 주인님으로 부르라 명하고 피해자들을 노예로 칭했으며 볼일을 보고 변을 먹으라는 등 비정상적인 행위를 요구했습니다. 바로 김영준은 이런 비정상적인 행위에서 성적 욕구를 느꼈던 것입니다. 김영준은 요구를 들어주면 영상을 지워주겠다며 더 심한 것들을 요구했고 본인의 욕구를 계속해서 채워나갔죠. 이러한 행위에 중독되어 버린 그는 더욱더 과감해집니다. 상대방이 만만하다 싶으면 여성인 척 속여 직접 만나자고 권유합니다. 대신 자신이 아는 남자 동생을 만나서 면접을 봐야 한다 라고 하죠. 그 아는 동생은 김영준 본인이었습니다. 피해자들은 유사 성행위 또는 성적 촬영을 강요받죠. 이렇게 또다시 협박이 시작되고 다람쥐가 쳇바퀴를 굴리듯 똑같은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김영준은 이러한 범행을 무려 팔 년 동안 저질렀으며 그 수위와 방식도 계속해서 진화해갔죠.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피해자들은 본인 외에도 많은 피해자가 있음을 깨닫고 그들은 힘을 합쳐 사건을 공론화시켰으며 경찰이 범인을 검거할 수 있도록 단서들을 직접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단서들을 경찰에 넘겼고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김영준이 검거됩니다. 경찰에 따르면 김영준은 팔 년 동안 천삼백여 명의 피해자를 대상으로 이만 칠천여 개의 사진 및 영상을 촬영하였으며 그 용량이 무려 약 오 점 오 테라바이트였다고 합니다. 일 테라바이트에 천이십사 기가바이트니까 오 점 오 테라바이트로 환산하면 오천육백삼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그리고 김영준이 텔레그램을 통해 사진과 영상을 유포 및 판매했음을 확인했죠. 또한 남성들을 속이기 위해 사용할 목적으로 소지하고 있던 여성 음란물이 약 사만 오천여 개였다고 합니다. 검찰은 김영준에게 일 심에서 십오 년을 구형하였지만 이렇게 많은 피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징역 십 년이 선고됩니다. 이 심에서도 십 년이 선고되고 결국 형이 확정되죠. 피해자들의 영상은 아직도 계속해서 유포되고 있는데 십 년이라 이러한 범죄자들의 근절을 영원히 기원합니다.